깊은 어둠이 깔리고 달마저 구름에 가리우면 귀진도 앞바다 멀리 고래 같기도 하고 거대 선박 같기도 한 물체가 아른거렸다. 등대불빛을 받아 기괴하게 일렁이는 그 괴형체를 사람들은 유령선이라고 불렀다. 예로부터 전해지는 전설에 의하면 그 유령선에 오른 자는 절대 살아 돌아오지 못한다고 했다. 그것이 정말 존재하는지 알고 싶었던 귀진도의 청년 넷은 밤이 되면 일부러 앞바다에 나가 어둠 속을 살폈다. 유령선의 출현을 학수고대하는 청년들은 길수, 영준, 민우, 재석이었다. 그 유령선 말이야. 혹시 실체 없는 전설 아니야? 마르고 까칠한 성격의 재석이 부정적으로 말하자 리더격의 길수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우리 삼촌도 유령선이 앞바다에 떠있는 걸 봤다고 했어. 게다가 이장님 동생 춘섭 아저씨는 실제로 유령선에 올랐다가 죽었다잖아.
그럼 우리도 위험한 거 아니야? 겁 많은 영준이 묻자 길수는 여유롭게 대답했다.
우리가 누구냐? 귀진도의 유일한 청년들 아니냐? 앞으로도 우린 계속 귀진도에 살 텐데 소문의 진상을 밝혀야지 맘 편히 살지 않겠어?
길수의 말에 나머지 친구들은 수긍하듯 고개를 끄덕였다. 길수 일행이 밤마다 바닷가를 돌아다닌 지 보름째 되던 날, 드디어 그들 눈에 유령선이 들어왔다. 희뿌연 해무 사이로 희끗하게 보이는 정체불명의 형체는 분명 마을 사람들이 말한 유령선이었다. 저, 저게 바로 그...
맞아. 드디어 유령선이 나타났어.
흥분한 네 청년은 소리를 질러대며 배를 바라봤다.
아무래도 이쪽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
동그란 얼굴의 민우가 외치자 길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배 크기로 봐서 상선 아니면 언양어선 같아. 그런데 유령선이라기보다는 그냥 조류에 휩쓸린 난파선 같은데?
그러게. 불빛이 없는 걸 보면 사람이 없단 얘긴데. 누가 버린 배인가?
누가 저렇게 큰 배를 바다에 버려?
이러니 저러니 추측성 대화를 주고받던 그들은 바짝 다가온 배의 위용을 보고 쩍 입을 벌렸다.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다.
흠, 귀진도 어선들하고는 완전히 격이 다르네.
길수는 잔뜩 호기심이 든 얼굴로 배를 훑어봤다.
확실히 오래된 배 같긴 한데 조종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지 않아?
맞아. 불도 안 켜져 있고 엔진 소리도 안 나는 걸 보면 무슨 이유에서든 버려진 배 같아. 유령선이니 뭐니 그런 것하고는 관계가 멀어 보이네. 재석의 말에 길수가 눈을 반짝했다.
얘들아, 어차피 버려진 배인데 안에 들어가 볼까?
굳이 들어갈 필요까지 있을까?
이유는 충분하지. 안에 진귀한 물건이 있을 수도 있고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인기가 얼마나 많겠냐?
아, 그럴까? 길수가 에스엔에스 얘기를 하자 모두들 마음이 동하는 듯했다. 그랬다가 조류가 바뀌어서 배가 바다로 나가버리면 어쩌지? 영준의 걱정 어린 말에 길수가 피식 웃음을 터뜨렸다.
뭐가 걱정이냐? 뛰어내려서 수영해서 섬까지 돌아오면 그만이지. 여기 수영 못하는 사람은 없잖아. 흠.
당연히 없었다. 평생 섬에서 살며 바다와 함께한 그들이었으니. 해변에서 오백 미터 남짓 떨어져 있는 배까지 그들은 수영을 해서 갔다. 배 외벽에 사다리를 기어오른 그들은 갑판 위에 올라 숨을 헐떡였다. 우와, 멋지다. 귀진도가 한눈에 보이는데? 재석의 말에 그들은 고개를 들어 자신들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섬 귀진도를 바라봤다.
흠. 이제 슬슬 배를 탐험해볼까?
길수는 배를 배경으로 셀카 한 장을 찍고는 핸드폰 플래시를 켜고 앞장서 나갔다. 나머지 일행도 핸드폰 조명을 켜고 뒤를 따랐다.
오, 아래쪽은 꽤 복잡한데?
조종실과 기관실을 거쳐 지하 선실까지 내려가자 좁은 복도가 나왔다. 겨우 한 사람이 지날 만한 좁다란 폭의 복도였다. 네 사람은 꼬불꼬불 이어진 복도를 신기한 눈으로 구경했다.
어? 다들 어디 간 거야?
정신없이 선실을 구경하다 보니 어느새 길수는 혼자 고립되어 있었다.
사진도 찍을 만큼 찍었으니까 이제 그만 갑판으로 가야겠다.
길수가 더듬더듬 갑판 쪽으로 돌아가는데 앞에 희끄무레한 형체가 보였다.
어? 저거 뭐야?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바짝 긴장한 길수는 복도 구석에서 녹이 슬어 떨어져 나간 쇠파이프 하나를 집어들었다. 길수는 두 손에 그것을 꼭 쥔 채 한 발 한 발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어디 오기만 해봐라.
그는 공포를 떨쳐내기 위해 버럭 소리를 질렀다. 하지만 그 희끄무레한 물체는 아랑곳하지 않고 점점 가까이 다가왔다.
어, 저건 해골이잖아.
길수의 눈앞에 적나라한 해골의 모습이 드러났다. 그것은 분명 악마나 유령의 모습이었다. 길수는 침을 꼴깍 삼키고는 파이프를 쥔 손에 바짝 힘을 주었다. 드디어 해골이 코앞까지 다가온 순간 그는 들고 있던 파이프를 가차없이 휘둘렀다. 쩍! 갈라지는 소리와 함께 해골은 길수의 눈앞에서 산산이 부서졌다.
놀래라. 진짜 유령선이 맞긴 맞구만. 흠, 근데 유령도 별거 아니네.
길수는 자신의 찬 미소를 띄우며 갑판으로 연결된 출구를 찾아 올라왔다. 갑판에 오르자 초조한 얼굴에 재석이 혼자 있었다.
어? 다른 애들은?
하, 몰라. 어쩌다 보니 다들 흩어져 버렸어. 나도 한참 헤매다 방금 올라왔어. 두 사람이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친구들을 찾고 있는데 민우가 헐레벌떡 뛰어왔다.
얘들아, 큰일 났어. 영준이가 당했어. 뭐? 뭐라고?
길수의 눈썹이 험악하게 꿈틀거렸다.
해골이 하나가 아니었단 말이야?
해골?
응, 입에는 유령선이 맞았어. 갑판 아래쪽 복도에 해골 유령이 있더라고.
길수의 말에 민우와 재석의 얼굴이 잿빛으로 변했다.
내가 하나는 해치웠는데 영준이는 당했나 보네. 그런데 영준이 시신은 어딨어? 그게 선실 저 아래쪽인데 너무 복잡해서 같이 가자.
길수는 재석을 갑판 위에 남겨둔 채 민우와 함께 다시 선실로 내려갔다. 하지만 복도가 워낙 복잡해서 시신이 있던 곳을 찾을 수가 없었다. 결국 두 사람은 갈라져서 찾기로 했다.
흠, 대체 어디서 당한 거야?
길수는 눈에 불을 켠 채 음침한 선실 복도를 찾아 헤맸다.
어? 저건
복도를 배회하던 길수의 눈에 이번에는 검은 망토를 걸친 유령이 들어왔다.
내 녀석이 감히 내 친구를...
길수는 분노에 찬 얼굴로 파이프를 휘둘렀고 몸통 한가운데를 맞은 유령은 금세 고꾸라졌다. 유령 둘을 해치운 길수는 의기양양한 얼굴로 복도를 지나다 드디어 영준의 시신을 찾았다. 힘겹게 영준의 시신을 끌고 갑판에 오르니 바다 위로 해무가 가득 끼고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있었다. 그들이 살던 섬 쪽을 바라보자 안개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다.
어? 그런데 재석이 녀석은 또 어디로 간 거야?
갑판에 남아있던 재석도 보이지 않고 같이 선실로 내려갔던 민우도 좀처럼 올라올 생각을 안 했다. 길수는 영준의 시신 옆에서 두 사람을 기다렸다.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아니겠지?
길수는 초조한 마음에 갑판 여기저기를 돌아다녔다.
저건 또 뭐야?
길수의 앞에 이번엔 시뻘건 눈의 괴물이 나타났다.
아주 유령 종류도 가지가지구나.
길수는 이미 유령 둘을 해치운 까닭에 자신감이 넘쳐났다. 그는 괴물을 보자마자 달려들어 파이프로 녀석의 목을 내리쳤다. 그리곤 바닥을 나뒹구는 괴물의 어깨와 등을 사정없이 두들겼다. 어? 괴물은 저항 한번 제대로 못하고 그 자리에 뻗었다.
아, 제발 다른 친구들이 유령에게 안 당했어야 하는데.
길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친구들을 기다렸다. 그러다 갑판에 쪼그리고 앉아 잠이 들고 말았다.
다음 날 투명하도록 맑은 하늘이 펼쳐졌다. 눈부신 햇살이 길수를 비추자 그는 화들짝 놀라 일어났다. 주위를 살피자 여전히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길수의 발치에 지난밤 유령에게 당한 영준의 시신만이 처참한 모습으로 놓여 있었다. 밝은 데서 다시 확인하니 영준의 머리가 산산조각이 나 있었다. 그 모습을 빤히 바라보던 길수는 뻐근한 몸을 움직여 다시 갑판을 훑었다. 그러다 갑판 한쪽에 쓰러져 있는 재석을 발견했다.
재석아!
재석은 목과 어깨에 큰 상처를 입고 숨진 상태였다.
영준이는 머리, 재석이는 목과 어깨.
재석의 시신까지 확인한 길수가 갑자기 털썩 바닥에 주저앉았다.
어제 내가 만난 첫 번째 해골 유령은 머리를, 마지막으로 갑판에서 본 괴물은 목과 어깨를 공략했는데 설마
벌떡 자리에서 일어난 길수는 미친 사람처럼 어두컴컴한 선실로 내려갔다. 어젯밤 영준의 시신을 찾으러 같이 내려갔던 민우가 복도 한쪽에 쓰러져 있었다. 길수는 그의 시신을 끌고 갑판 위로 올라와 확인했다.
이럴 수가.
길수의 눈이 빙그르르 돌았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현실에 그는 정신을 차릴 수 없었다.
어제 두 번째로 해치운 망토 쓴 유령은 내가 몸통을 공격했는데 민우도 몸통이 엉망이 됐어.
길수는 그제야 어젯밤 처단한 유령들이 실은 유령이 아니라 자신의 친구들이었다는 걸 깨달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그는 괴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바다로 뛰어들려고 했지만 그마저도 여의치 않았다. 누군가 강렬한 힘으로 그의 등을 붙잡았기 때문이다. 돌아보면 아무도 없었지만 분명히 그를 배 밖으로 못 나가게 하는 힘이 존재했다. 길수가 넋나간 얼굴로 멍하니 서 있는데 기괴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딜 가려고? 그동안 사람들을 잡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제 너를 미끼 삼아 더 많은 사람들을 이 유령선으로 끌어들여야겠구나. 아직 이 유령선에는 영혼이 머물 자리가 아주 많이 남아있으니까 말이다. <laughs>
길수는 어디로 향하는지도 모를 유령선에 붙잡혀 바다를 떠다녔다. 그의 눈빛은 이미 초점을 잃었고 그의 입에서는 미친 사람과 같은 기괴한 웃음이 흘러나왔다.